창세기 9장 1절에서 17절 말씀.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놀라운 위로를 허락하시고 안식을 주실 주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안식과 위로 가운데 철저히 거하게 하시고 세상에 주는 안식이 아닌 하늘로부터 오는 안식과 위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생명의 주심을 의심하는 우리에게 생명만큼이나 강력한 약속을 주시는 우리 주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왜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잡았는지는 아마도 조금은 예상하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와 그 가족들을 방주에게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마주한 삶의 현장은 아름답거나 무엇을 꿈꿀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참혹한 현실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진 상황, 죽음만이 있는 현실. 그리고 그 상황 다음, 바로 다음 오늘 말씀이 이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무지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주시면서 말씀 속에 숨어 있는 하나님의 위로를 노아에게 주십니다. 그러나 그 위로는 우리가 생각한 그런 위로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위로는 수고하고 애썼어, 혹은 비가 내리는데 배 안에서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느냐와 같은 위로이지만, 하나님의 위로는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다른 위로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서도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로의 은혜가 있기를, 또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경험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로하시는 하나님, 먼저 오늘 본문 중에 우리 11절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홍수의 심판에 충격에 빠져 있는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 말씀 앞에 한 가지 질문으로 좀 시작해 보고 싶은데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신 말씀이 위로가 되었을까요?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고 멸할 홍수도 더 이상 만들지 않겠다고 하셨던 이 말씀이 노아에게 위로가 되었을까요? 아마도 그렇게 위로가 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신 말씀이 그렇게 큰 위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와 근거가 있는데, 바로 앞에 8장 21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는 그 11절 말씀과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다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데, 홍수로 세상이 완전히 거룩해졌거나 혹은 세상이 완전히 죄로부터 떠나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이 전혀 아니라 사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으로 하나님께서는 다시 멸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거룩해졌기 때문에 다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여전히 악하기 때문에 심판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럼 세상이 악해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신 말씀이 뭐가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럼 홍수 이전이나 홍수 이후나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는데, 그럼 차라리 처음부터 심판하지 말지 왜 홍수로 심판하셔서 모든 것이 무너지고 사라지게 하신 걸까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진짜 위로와 진짜 안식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말씀해 주고 싶으셨기 때문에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노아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누아흐라고 하는데 그 뜻이 안식 위로라고 하는 뜻입니다. 안식 위로. 우리가 이미 말씀에서 여러 번 나누었지만 성경에서 어떤 사람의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으로 그 사람 그 본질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노아의 이름을 안식 위로라는 의미로 지으신 것은 노아를 통해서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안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싶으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아니 더 구체적으로 노아의 홍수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위로와 안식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안식이라고 하면 쉬는 것을 말하고, 위로라고 하면 말이든 물건 같은 것을 주고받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으로 보면 홍수 사건은 절대로 위로와 안식이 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홍수 사건을 통해서 진정한 안식, 진정한 위로는 더러운 것을, 추한 것을, 인간의 죄를 깨끗하게 하고 완전히 청소된 상태, 곧 거룩의 상태가 완전한 안식이며 거룩의 상태가 완전한 위로임을 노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홍수로 씻겨져 내려간 다음, 그러니까 인간의 입장에서는 가장 두렵고 공포스러운 시간 속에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안식을 노아를 통해서 약속해 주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진짜 위로는, 진짜 안식은 오직 거룩에서만 시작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 거룩으로부터 시작되는 그 안식의 은혜가, 위로의 은혜가 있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노아의 때는 홍수를 허락하심으로 완전하게 거룩하게 하셔서 안식을 주시고 위로를 주셨다는데, 그럼 홍수 이후에 우리에게는 어떻게 안식과 어떻게 위로를 줄 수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그럼 그때마다 거룩하게 하시려고 홍수를 내려보내실 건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조금 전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다시는 홍수로 이 땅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이 한편으로 생각하면 좋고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리 좋아할 말씀이 아닌 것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요. 다시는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기에 홍수 심판 때와 같이 세상이 그렇게 심판 속으로 쑥 들어가는 일들이 없는 것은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거룩해져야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안식이 임하는데, 그런 죄악들을 쓸어버리지 않으시면 거룩해질 수 없고, 거룩해질 수 없다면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안식이 없는 것은 슬픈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고통스럽더라도 홍수를 내려서 다 쓸어버리시고 거룩하게 하심으로 안식과 위로를 달라고 하고 싶지만 사실 그러기는 너무 두렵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다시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면서 우리를 다시 거룩하게 하심으로 거룩함으로부터 오는 안식과 위로를 주신 방법을 가지고 계신 걸까요? 물론이지요. 하나님은 물론 갖고 계시지요. 그러니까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악하기에 다시는 홍수 심판을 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이 홍수로도 해결 안 되는 죄를 어쩔 수 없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강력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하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안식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럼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앞에 창세기 8장 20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에서 나와서 첫 제사를 드릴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그 방법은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를 취해서 번제를 드리라 라고 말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번제는 피 흘림의 제사입니다. 그리고 태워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방주의 모든 것을 태우라고 하시면서 정결한 것만 태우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부정한 것도 함께 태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정작 나와서 방주에서 나와서 드린 첫 제사의 제물은 부정한 것은 빠지고 정한 것, 정결한 것만으로만 제사하게 합니다. 차별이지요. 같이 방주에 태웠으면 같이 제물이 되어야지 왜 정결한 것만 죽여서 제사를 드립니까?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며 홍수를 포기하신 대신에 거룩하게 하심으로 주실 안식과 위로의 하나님의 위로의 방법입니다. 곧 정한 짐승의 희생으로 부정한 모든 존재의 생명이 유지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정한 짐승의 생명으로 부정한 모든 존재의 거룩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안식과 위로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부정한 내가 죽지 않아도 됩니다. 부정한 내가 무엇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니, 존재적으로 부정한 내가 정말 할 수 없음에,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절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부정한 나를 위해서 정한 것에 생명을 하나님께서 취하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정한 동물이, 정결한 동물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이미 아시겠지요? 맞습니다. 바로 그 정한 동물, 정결한 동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합니다. 더 이상 홍수로 우리를 쓸어버리는 것을 대신하여 하나님께서는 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부정한 우리에게 거룩을 주시고, 그래서 하늘의 안식과 하늘의 위로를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단순히 더 이상 그 무시무시한 홍수가 없기 때문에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홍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죄를 씻어내지 않아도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 거룩함으로부터만 오는 안식과 위로를 우리가 경험하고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이 진정한 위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정한 것으로 부정한 것의 생명을 대신함으로 부정한 것을 거룩하게 하시겠다 하신 약속을 무지개를 통해 다시 한 번 더 굳건하게 약속해 주시는데요. 우리 16절 함께 읽어보지요. 16절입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시는 약속으로 무지개를 주십니다. 구약 언어학자들 가운데 무지개에 대해서 단어적 의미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분들의 해석에 저도 동의해서 함께 좀 나누고 싶은 것이 있는데, 무지개를 히브리어로는 퀘셰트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 뜻이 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들 무지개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활이란 뜻으로 무지개를 보면 마치 무지개는 이렇게 생겨서 활이 하늘을 겨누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구약 언어학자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지개를 주신 이유는 다시는 너에게 활을 겨누지 않고 그 활을 내게 겨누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너무 비약이 심하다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 해석에 동의하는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지개에 대해서 너희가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고 내가 기억하겠다. 너희가 보고 너희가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고 내가 기억하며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본다고요? 하나님이요. 그럼 우리가 이 장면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 아주 쉽게 이해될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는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요, 죄인이 있으면 반드시 죽게 됩니다. 그런데 죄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갔을 때 그 사이에 무지개가 나타나 우리의 부정함을 가려주고 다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스스로 보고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곧 무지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넘어 하나님께서 하나님 스스로, 그러니까 절대 약속을 어기는 분이 아닌 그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반드시 약속을 성취할 것이라고 하는 무지개 언약의 약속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는요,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이라면 깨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이라면 깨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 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거룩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살리시겠다고 하는 하나님과 하나님 자신의 약속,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증거하시기 위하여 약속으로 무지개라고 하는 십자가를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무지개를 볼 때마다 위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지개 볼 때마다 안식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약속은 절대로 깨어지거나 변하는 약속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곧 그 무지개는 하나님 스스로 약속을 성취하시는, 스스로 그 목숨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는 십자가 약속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축복하기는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약속의 은혜가 우리에게 위로가 안식의 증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부정한 우리를 정한 예수의 생명을 대신하여 살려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철저히 철저히 주의 약속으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약속을 조금 더 깨뜨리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들고만 살아가는, 그래서 증거의 무지개, 그 십자가의 무지개를 붙들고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 주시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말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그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 가운데 경험되고 고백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살리기 위하여 허락하신 그 놀라운 위로의 은혜를 붙듭니다. 세상의 위로가 아니라 주께서만 주시는 그 놀라운 위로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고백되고 간증되고 그 은혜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위로를 넘어 하늘의 위로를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부정한, 아니 여전히 노아의 홍수를 보면서도 여전히 부정을 버리지 못하고 부정 가운데 살고 있는 나를 살리시기 위하여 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대신하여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무지개의 언약의 약속, 결코 깨질 수 없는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오늘 주께서 주시는 그 약속이 우리에게 위로와 안식되어 온전히 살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철저히 주께서 주신 것이 우리에게 위로, 안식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도전합니다. 오늘 저녁 수요 예배부터는 지난주에 웨스트민스터 일부를 좀 마치고 말씀으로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비유와 기적이 어떤 은혜가 있는지를 함께 좀 묵상하려고 합니다. 함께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셔서 예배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우리 함께 시간 선포하고 또 각자의 삶으로 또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